안녕하세요. 애아빠의 이중생활입니다. 오늘은 페인트 칠을 할 겁니다. 이 벽이 오늘 제가 칠할 부분입니다. 이전에 이곳에 선반을 단 적이 있는데 이것저것 어, 나사를 벽에 박은 흔적과 부분 부분 흰색 페인트로 덧칠한 흔적이 지저분하게 남아 있습니다. 우선은 이 나사를 박았던 구멍들을 메꿔줘야 합니다. 필요한 건 이 Patch and Paint라는 것 하고요. 작은 것으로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이 나이프, 사실 정확한 명칭은 잘 모르겠습니다. 여튼 이것으로 부드러운 상태의 석고 같은 것을 떠서 구멍을 메꾸는 거죠. 뚜껑을 열어보면 이렇게 약간 끈적끈적한 상태의 석고 비스무리한 재질이 들어있습니다. 얘를 이 나이프 같은 것으로 조금 떠서 이렇게 어, 구멍을 메꿔줍니다. 반듯하게 하기 위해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 이렇게요. 자, 이제 모든 구멍을 다 메꾸자고요. 꼼꼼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 필요한 것은 이 마스킹테입, 그리고 바닥에 깔 비닐이 필요합니다. 모두 홈디포 같은 대형 철물점 같은 곳에 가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페인트 칠의 가장 핵심은 이 마-, 어, 마스킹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마스킹한 부분까지만, 어, 칠할 계획입니다. 그 다음은 이 비닐입니다. 면적이 꽤 큰데 잘 말려져 있어서 일단 쫙쫙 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꼼꼼하게 페인트 칠할 주변의 바닥면을 이 비닐로 채워주는 것이죠. 그리고 엣지 부분에 잘 맞게, 어, 마스킹 테이프로 마무리합니다. 사실 페인트 칠의 퀄리티는 이 마스킹 작업이 팔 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칠하고 난 다음에 이제 삐쭉삐쭉 페인트가 나오면, 삐져나오면 안 이쁘니까요. 구석구석 꼼꼼하게, 어, 처리합니다. 맨발에 비닐 위를 걸으니까 비닐이 발바닥에 잘 붙네요. 그래서 양말을 신기로 했습니다. 근데 너무 아저씨 패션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뭐 페인트 작업에 패션은 크게 도움되는 일은 아니니까요. 이젠 발에 비닐이, 어, 달라붙지 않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페인트와 도구들입니다. 이십오 달러 value라고 써있는데 십칠 달러 정도에 샀던 걸로 기억합니다. 포장을 뜯고요. 음, 이 롤러에 페인트 닿는 부분도, 어, 포장을 뜯습니다. 그리고 롤러에 연결을 합니다. 롤러가 잘 굴러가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고요. 페인트를 이제 부으려고 했는데 이 페인트가 산지 좀 오래돼서 일단 잘 저어줍니다. 그리고 맛있게 드시면은, 어, 아니고요. 다시 트레이에 부어줍니다.
적당량을요. 그리고 저었던 나무젓가락에 있던 페인트도 아까우니까 롤러에 좀 묻힙니다. 일단 벽에다가 롤러에 묻혀있는 이제 페인트를 대강 칠합니다. 그 다음에 위아래로 열심히 롤러질을 합니다. 힘이 꽤 들어갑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붙었던 부분에는 경계선을 살짝살짝 넘기며 가볍게 칠해줍니다. 이 부분에 페인트 양이 많으면 마스킹테입 안쪽으로 페인트가 들어갈 수 있어서 페인트 양 조절이 중요합니다. 계속 칠해줍니다. 안 쓰던 근육을 쓰게 되는 것 같아서 꽤 힘든 작업입니다. 그래도 뭐 구석구석 잘 칠해야겠죠. 벽 앞에 무릎도 꿇어가며 페인트 칠의 효율적인 자세를 찾아갑니다. 그 다음 모서리 부분은 붓질 이십 년 경력의 회장님이 진행합니다. 예상대로 바닥에는 페인트가 뚝뚝 떨어진 부분이 보이네요. 회장님 작업을 위해 의자를 옮기고요. 이제 작은 붓에 페인트를 적시고 회장님한테 건네면 이제 장인의 손길을 구경합니다.
자, 이제 이 차 바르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차 바르기를 시작한다네요. 일 차와 다른 건 없습니다. 한 번 더 꼼꼼히 어, 발라줍니다.
두 번 칠했는데 더 칠하면 좋을 것 같은데 힘이 들고 귀찮아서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힘이 들고 귀찮아서 작업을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남아있던 페인트를 다시 페인트 통에 붓습니다. 아까우니까요. 붓으로 싹싹 어, 긁어줍니다. 그리고 쓰레기를 이제 주워 담고, 저 양말 패션은 좀 민망하긴 하네요. 바닥에 깔았던 비닐을 한 군데 모읍니다. 마스킹 테이프도 다 떼고요. 이 마스킹 테이프 뗄 때가 페인트 작업의 가장 하이라이트죠. 먼지 벌을 이제 쾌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한 벽이 되었습니다. 아직 다 완전히 마르진 않아서 조금 얼룩얼룩해 보이는데 다 마르면 더 보기 좋게 될 겁니다.
여기, 여기 원래 여기 있었는데 어디다 걸지? 여기다가나? 네, 좀 낮지?
음,
이 정도?
음, 음.
괜찮아? 자.
자, 이렇게 시계도 좀 더 좋은 자리를 찾아갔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어, 고맙습니다.